안녕하십니까. 부의장 유경숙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삼만 사천 국민 여러분, 의회를 혁신하고 국민에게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해 의정활동에 애쓰시는 김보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지역 발전과 국민 복지를 위해서 밤낮 없이 열정을 쏟고 계시는 강진원 군수님, 그리고 존경하는 강진원 군수님을 잘 보필하며 일하는 직원들을 격려해주고 있는 유미자 부군수님을 비롯한 구백여 공직자 여러분, 제가 의원이기 전에 군정에 대한 관심이 많았지만 개선해야 될 사안이 있거나 대안이 있어도 전달하기가 어려워 늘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만, 오늘은 직접 군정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이를 지적하고 개선 방안이나 발전 대안을 줄 수 있어서 보람되고 매우 뜻깊습니다. 지난 개원식 때 사랑하는 우리 강진 군민의 행복한 웃음을 지켜드리고 지역 경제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겠다는 약속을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군정 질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군수님 발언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군수님께 전라남도 인재개발원과 연계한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군수님, 군수님께서는 민선 육 기 군수 재임 시절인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 강진군에 큰 경사가 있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뭐 평상시 우리 유경숙 부의장님께서 어, 강진군 발전을 위해서 어, 도단위 기관 단체 유치가 강진 발전이라는 소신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그 당시에는 전라남도 공무원 교육원, 지금은 이제 도 인재개발원을 어, 유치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저도 그날 전라남도 공무원교육원이 우리 군에 유치되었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나서 기뻐서 좋은 일이 생기면 늘 함께하던 지인들과 축배를 들었습니다. 이렇게 큰 일을 해내기까지는 당시 군수님의 치밀한 전략과 각고의 노력이 있었기에 좋은 결실을 얻었을 것입니다. 당시 어떤 전략으로 임했었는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뭐 여러 사람들이 다 고생하시고 국민들과 공무원들과 군수가 하나가 되어서 했던 음, 열정이 있었고요. 어, 그 당시에는 아마 십육 개 시군이 이십일 개 지역을 놓고 어, 치열하게 경쟁을 했었는데, 에, 뒤돌아보면 그 당시에 순천시가 어, 무상 음, 부지를 제공한다.
아, 큰 기업체 고향 출신, 예, 그때 상당히 위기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장흥은 상당히 유리한 지역 교통 여건이라 해가지고 어, 결정도 되기 전에 장흥은 이미 된 걸로 어, 현수막까지도 붙이고 그랬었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희 강진군은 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어, 막, 막판 뒤집기를 해야 된다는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어, 심사위원들과 늘 정보를 공유해서 어, 실무적인 차원에서 철저한 준비를 했고, 어, 그 다음에 추진 과정에 나타난 그때그때의 세밀한 정보를 확보를 해서 우리가 상당히 어려운 여건이었습니다만은 어, 다산 선생의 도움으로 어, 유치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유치 경쟁 당시에 우리 군 인근의 장흥군을 비롯해서 십육 개 시군이 전라남도 공무원교육을 유치하기 위해서 부지를 제공하고 크고 작은 재정 지원까지 하겠다며 치열한 경쟁을 했었습니다. 군수님 묻겠습니다. 당시 강진군을 비롯한 각 시군에서는 무엇 때문에 그렇게도 치열하게 전라남도 공무원 교육원을 유치하려고 했습니까?
음, 도단위 그 기관단체 유치가 어, 상당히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에, 이십이 개 시군의 시군들이 시군의 경쟁에서 어, 반드시 이겨야 된다는 어떤 첫 번째 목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 다산이 청렴교육의 산실인데 에, 공무원 교육은 당연히 와야 된다라는 어떤 사상적인 뒷받침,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사실 공무원교육원이 한 일 년에 일만 명이 옵니다. 일만 명이면 그 가족까지 하면 상당히 많은 숫자가 오기 때문에 반드시 유치해야 된다는 절박함, 간절함이 저희, 저희들의 큰 목적이었고, 마지막으로 인재개발 유치원 성공은 앞으로 국가기관, 그 다음에 공사, 대기업의 연수원 등 도인재개발원이 유치돼야만이 그 후에, 그 후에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휴양소, 그 다음에 교육기관을 추가로 유치할 수 있, 있었기 때문에 절박한 심령으로 이렇게 유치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절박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지역경제에 가져오는 파급 효과가 크기 때문에 전라남도 교육공무원을 유치하려고 피말리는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민선 육 기 군정에서 이렇듯 국민에게 아주 자랑스러운 큰일을 해내셨습니다. 그런데 군수님, 지금 그 교육원이 이전되어 운영되고 있는데 유치 당시에 기대했던 대로 지역경제 효과를 지금 내고 있나요? 내고 있다고 생각하신가요?
음, 지금은 서서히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완전히 지금 코로나가 어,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교육이 이루어져서 합숙이라든가 어, 실제 대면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 때문에 효과가 상당히 미진했던 건 사실입니다. 어, 그러나 최근에 와서 이제 대면 교육이 시작되고 또 이제 그 합숙, 그 다음에 그런 교육이 시작되면서 강진읍에 식사하러 나오는 교육생도 늘어나고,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그러한 인재개발원 유치 효과가 직접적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질문해 주신 우리 유경숙 부의장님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과 함께 실제 지역경제에 영향을 미치도록 최대한 고민해서 그분들이 와서 역시 우리 지역에 와서 관광도 하고 여러 가지 경제활동을 해서 교육뿐만 아니라 그래서 유치 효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앞으로 다해 나가겠습니다.
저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라남도는 저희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공무원 교육원을 우리 강진군으로 확정 지은 후에 오 년 동안 총 사업비 사백칠십팔억 원을 투입하고 전라남도 인재개발원을 작년 사월에 개원하였습니다. 연간 교육생 조금 전에 군수님이 말씀하셨지만 일만여 명이 넘는 교육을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군은 민선 칠 기 사 년 동안에 연간 일만여 명의 교육생과 강사 등을 대상으로 한 지역 경제와 연계시키는 영업 준비를 손놓고 있었습니다. 제가 군정 질문을 준비하는 동안 몇몇 공직, 공직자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전라남도 인재개발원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기에 개원하여 대면 교육은 하지 못하고 비대면 교육을 운영하여 지역 경제에 미치는 효과가 미흡하다는 이야기만 다들 똑같이 늘어놓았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효과가 미흡하다는 것을 지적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지역경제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일만여 명의 이상의 교육생과 강사들이 강진에서 먹고 자면서 돈을 쓰게 하는 시책을 만들어내고 또 교육을 마치고 돌아가서는 강진군의 숙박이 먹거리 인프라가 좋고 관광자원도 풍부하더라. 그래서 그분들이 다시 가족과 함께 지인과 함께 강진군을 재방문을 유도하는 시책을 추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군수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의견이 궁금합니다.
네. 에, 일단 부의장님 생각에 전적으로 어, 공감합니다. 음, 제주도의 각종 그 교육원, 음, 그 다음에 휴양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주도에서 일주일 이상 교육을 받는 경우에는 가족들이 금요일 날 가족들이 다 와가지고 어, 금요일 저녁부터 어, 토요일 에, 관광을 즐기고 어, 일요일 날 점심 먹고 이제 가족들은 고, 자기 집에 있는 거주지로 돌아가고 교육받는 사람들은 월요일부터 교육을 받는 음, 그런 식의 에, 이렇게 교육원 유치, 인재개발원 유치가 파급 효과가 크도록 방금 부의장님께서, 부의장님께서 지정하신 대로 어, 친척들이 오고 가족들이 오고 친구들이 오고 음, 그 다음에 그 교육생들이 다시 돌아오고 파급 효과가 크도록 앞으로 어, 본격적인 준비 체제를 갖추어서 어, 실질적인 효과가 나오도록 준비를 해 나가겠습니다.
제가 이 직접 이렇게 의원이 되어서 이 자리에 오기 전까지도 고민이 많았고 지금까지도 늘 인재개발원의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는 국민으로서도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예, 군에 들어와서 자료를 찾으면서 도움을 받고 싶었는데 우리 부서 일이라고 말해주는 곳이 없어서 제가 무지 답답했습니다. 군수님께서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시고 오늘 답변을 해주시니까 제가 좀 굳어있던 마음이 녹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군수님께서도 민선 육 기 재임 때 이뤄놓은 유치 성과가 더 이상 발전되지 않아서 아쉬운 거 맞으시죠?
음, 네, 생각보다 어, 부의장님께서 생각하신 대로 또 여러 의원님 생각하신 대로 어, 큰 효과가 아, 그때 처음 유치했던 음, 효과가 당장에 나타나지 않아서 아쉬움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 앞으로 철저히 준비를 해서 어, 그 효과 이상의 효과가 날 수 있도록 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군수님, 군수님께서는 본 의원이 지적한 사항에 대하여 공감하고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확인되었습니다. 그런데 민선 팔 기 군수님이 취임하시고 삼 개월이 다 되어가는데 아직 이에 대한 대책 발표가 없습니다. 제 마음이 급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준비는 하고 계시는지, 준비를 하고 계신다면 준비된 계획과 추진 실적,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앞으로 이제 좀 철저히 준비하고 지금도 저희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오십 대 프로젝트 속에 이런 기관 유치 활성화를 해서 철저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일주일 이상 장기 교육은 풋소와 연결을 해서 합숙하고 있는 그런 교육생들이 일주일에 한 이틀 정도는 비합숙으로, 즉 풋소 농가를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을 해나가고, 또한 일식당 일특화 음식 개발해서 어, 교육생들이 역시 강진 식당은 다르다, 아, 맛의 도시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어, 철저히 해나가고, 또 천원 택시를 지금 추진할 예정입니다. 곧바로 어, 교육생들이 오면 택시비 때문에 아마 한 이만 원 가까이 앙복하면 그래도 한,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드는데, 에, 저희들이 공무원 인재개발하고 협의를 해서 천 원만 내면 나올 수가 있고 천 원만 내면 들어갈 수 있는 에, 그런 천 원 택시를 지금 상당히 협의 중에 있어서 곧 시행할 예정입니다. 예, 아무튼 우리 군에 있는 여러 가지 관광 명소들에 대해서 이 교육생들이 안전하게 체험해서 반드시 그들이 강진을 홍보할 수 있는 홍보맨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또 교육, 어, 전번에도 우리 강운태 전 시장님이 강사로 오셨어요. 그래서 그런 유명한 강사들이 많이 옵니다. 중앙정부에 영향력이 있는 사람도 오고, 그래서 그런 강사들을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어, 그 사람들을 군수가 이렇게 식사를 하면서라든가 어, 모셔서 어, 그 사람들을 강진 사람으로 만들어 가지고 우리의 큰 인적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등 다방면의 노력을 계속해 나가서 어, 우리 부의장님께서 염려하신 것들이 일식되도록, 부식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음, 군수님의 전라남도 인재개발원과 연계한 천원 택시 등등 지역경제 활성화 대책 잘 들었습니다. 군수님의 추진 전략과 계획에 대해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발전을 위해서 거기에 덧붙여 제가 두 가지 제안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전담 부서를 하루빨리 지정해서 그 부서가 책임있게 종합적으로 체계적 시책을 개발하고 추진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두 번째는 교육을 마치고 돌아갈 때 우리 군에서 생산되는 농산품을 선물로 사갈 수 있도록 상품 개발에 힘써 주십시오. 혹시 제가 드린 제안 받아들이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네, 뭐 당연히 받아들이고요. 지금 전담 부서는 있습니다만은 우리 의원님들께 충분히 설명을 안 드려서 그래도 우리 총무과에서 하고 있는데, 전담 부서가 역시 열심히 하고 있다 말을 들을 수 있게 잘 지도해 나가고 그렇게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 방금 이제 우리 평상시에 이제 농특산물 일 차 산업에 관심이 많으신 우리 부의장님께 좋은 지적을 해주셨는데, 우리 초록믿음 직거래라든가, 아, 그 다음에 이제 임산물, 그 다음에 농특산물 판매를 주기적으로 했는데 실적이 좀 미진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그 물건을 사가지고 가서 다시 재주문할 수 있도록 좀 준비도 철저히 하고 어, 서비스와 상품 관리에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질문을 계속해서 안 드리려고 했는데 군수님께서 전담 부서가 있으시다고 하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추가로 더 드리겠습니다.
예.
전담 부서가 총무과입니까?
예, 전담부서 우리 교육단체.
어, 제 생각에는 교육단체팀에서 인재개발원 업무를 하는 것은 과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인재개발원이라는 것은 저희 강진에 유치할 때부터 공무원들이 피와 땀으로 국민과 함께 유치해왔다는 것 자체도 큰일이지만 거기는 무궁무진한 자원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예.
그것을 교육팀에서 겸지, 겸업을 한다는 것은, 그러니까 우연일을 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고요. 팀을 지정한다든가 이렇게 전담 직원을 정확하게 지정해 주셔가지고 지원해 주심이 마땅할 것으로 본 의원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뭐 전담부서 내지 인력 내지 조직을 강화해서 어, 인재개발원을 최대한 효과를 발휘하도록 그런 음, 충원으로 생각하고 그 뜻을 반영해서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제안한 사항과 군수님이 답변하신 시책이 차질 없이 추진하게 된다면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인구 증가를 가져오는 효과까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군수님의 실천 의지를 지켜보면서 의정활동의 보람으로 삼겠습니다. 군수님에 대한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군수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에 가셔도 좋겠습니다.
네, 감사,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삼 년 지역화폐 발행 예산 지원 중단에 따른 대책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임성수 인구정책과장님 발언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지역화폐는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때 지역경제 활성화를 목적으로 각 지방자치단체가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역화폐는 소상공인, 전통시장 상인들에게 신용카드와 같은 수수료 부담을 덜어주고 지역 내 거래, 생산, 소비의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져 지역경제 활성화를 하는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도입 시기는 늦은 감이 있었지만 이천십이 년 강진사랑 상품권 지역화폐를 발행하기 시작하여 가맹점 확산 등 이용 성적이 높아 어느 지방자치단체보다 지역화폐의 이용 성과가 높습니다. 최근에는 치솟는 물가로 인해 서민 경제가 힘들어진 가운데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강진사랑 상품권을 구매하여 강진 관내 식당, 마트, 주유소 등에서 사용할 수 있어 체감하는 물가가 낮아 소비하는 국민도 어려움을 덜 느끼고 소상공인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지역경제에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는 지역화폐인 강진사랑 상품권이 운영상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정부 예산안 발표에 따르면 지금까지 국비 사십 퍼센트까지 지원해오던 지역화폐 발행 지원 예산을 전액 편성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대책 마련이 시급한 현안 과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금년 이천이십이 년 강진사랑 상품권 발행의 총 규모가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유경숙 부의장님께서 질문하신 지역화폐 발행 총 규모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 사업은 이천십이 년부터 지역 내 소비 진작 및 소상공인 지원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하기 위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팔월 말 기준 판매 금액은 삼백이십일억 오천구백만 원으로 전년도 대비 육십구 퍼센트가 이상 판매율이 증가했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삼백삼십사억 천구백만 원으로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이 증가하였습니다.
그럼 강진사랑 상품권 발행을 하게 되면 그 이에 따른 비용이 수반됩니다.
그 비용에는 인쇄료도 있고 할인 충당금, 운영 수수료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강진사랑 상품권 발행을 위한 비용의 예산 규모가 어떻게 되죠?
금년도 강진사랑 상품권 총 사업비는 삼십사억 이천구백만 원이며 일 인당 월 구매 한도는 백만 원으로 십 퍼센트 할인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국비 지원 금액이 얼마인가요?
국비는 이천이십 년도에 십억 원, 이천이십일 년도에 십사억 원, 이천이십이 년도에 육억 원이 지원되었으며 지류 상품권 제작, 할인 보증금, 운영 수수료 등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정부 예산안 발표대로라면 내년도에 금년 규모로 지역화폐를 발행할 경우에는 육억 원이 더 그 이상 발행될 경우에는 더 큰 지원이 끊긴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국비 육억 원이 현 정부에서 지역화폐 지원에 대하여 국비 삭감으로 현재 국회에 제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지금 모두 발언에서 지역화폐가 우리 경제 활성화의 정책, 그러니까 경제 활성화 정책의 중요한 시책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것에 대해서 과장님도 공감을 하시고 계시나요?
네, 그 점에 대해서 공감하고 있습니다. 지역화폐는 이천십이 년부터 발행한 것으로 시장 상인, 음식점, 소상공인에 대한 활성화뿐만 아니라 군민, 각종 수당, 시상금 등으로 지역화폐로 사용, 지원함으로써 지역 경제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지역이 함께 잘 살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지역화폐 발행은 계속 이어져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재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군정 질문에 앞서 대안으로 제출해 주신 자료에 따르면 내년 국비 지원이 중단이 된다면 상품권 할인율을 현재 십 퍼센트에서 최대 오 퍼센트까지 하향하겠다는 것과 월 구입 한도를 축소하는 것을 대안으로 제출해 주셨습니다. 아직까지도 이 제출, 제출해 주셨던 그것이 대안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그, 그것은 아니고요. 예, 내년도 예산상의 문제는 있겠지만 소상공인, 주민, 군수님께서도 오 퍼센트 할인 하향에 대해서는 지양할 것으로 보고 있고 주민과 소상공인의 이익이 될 수 있도록 강진군과 강진군의회가 함께 예산 확보에 노력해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럼 본 의원에게 제출해 주셨던 자료는 국민들께서 이해할 수 없는 대안이라고 생각하며 아직 충분한 검토가 되지 않아서 이런 대안을 제시했다고 보겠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삼 년 지역화폐 발행 예산 중단에 따른 대책 질문은 이것으로 마치고 종합적인 현황 분석을 통해서 대책을 마련하시고 의회와 국민들에게 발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과장님, 노력해 주실 거죠?
예, 그렇습니다. 저도 지역화폐 최우선 목표는 국비 확보라고 생각합니다. 국비 지원 삭감에 대하여 군수님, 구원님, 군의원님과 함께 국민을 위하여 국비 확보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인구정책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이동하셔도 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강진군 의회에 입성하여 처음으로 군정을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부족하거나 잘못이 있는 부분을 지적하고 대안을 제시하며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군정 질문을 하였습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초심을 잃지 않고 국민의 행복을 위해 의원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해나가겠습니다. 이상으로 군정 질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